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올이야기입니다. 요즘 삼성이 이태원 집을 팔았다는 뉴스 보셨나요? 처음엔 아, 그냥 고인이 남긴 집을 정리하나 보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엔 삼성이라는 기업이 세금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해야 했는지, 그리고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지금 어떤 환경에 놓여 있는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은 단순히 상속세가 많다 적다를 이야기하려는 게 아닙니다. 왜 이 세금이 기업에게는 버거운 숙제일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우리 삶과 어떤 연결이 있는지를 차근차근 풀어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한올이야기에 큰 힘이 되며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이 이야기의 다음 방향을 함께 만들어갑니다. 그럼 지금부터 삼성의 상속세는 왜 뉴스가 되었는가? 오늘도 세상의 이야기와 뉴스를 한 올 한 올 풀어가 보겠습니다. 시작해주세요.
이건희 회장이 세상을 떠난 지 어느덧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그가 남긴 유산은 추정치로만 삼십조 원이 넘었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생명, 삼성물산. 그 이름만 들어도 대한민국 경제의 상징 같은 기업들이죠. 하지만 그 유산의 절반 가까이를 국가에 납부해야 했습니다. 상속세라는 이름의 법적 의무였죠. 그리고 지난달 뉴스 한 줄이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삼성 일가, 고 이건희 회장 이태원 주택 매각 매매가 이백이십팔억 원. 무려 십오 년 넘게 가족의 사택처럼 존재하던 그 집이 조용히 팔려나간 겁니다. 단지 집 한 채 판 거 아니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이재용 부회장이 지키려 했던 삼성이라는 기업의 경영권을 위해 어쩔 수 없이 내놓은 상징적인 자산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십이조 원에 달하는 상속세를 마련하기 위해서였죠. 지분을 팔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분이 줄어들면 삼성전자에 대한 경영권 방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재용 부회장이 보유한 삼성전자 지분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니까요. 어떻게든 지배력을 유지하면서 어떻게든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 그래서 그는 선택했습니다. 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주식을 담보로 맡기고 그리고 끝내 이태원 집까지 내놓은 겁니다. 하지만 이건 단지 한 사람의 고통이 아닙니다. 지금도 수많은 중견기업, 가족기업, 장수 브랜드들이 이런 식의 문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상속세가 문제가 아니라 그 세금을 내기 위한 방식이 기업을 흔들고 있다는 점이 더 큰 문제죠. 투자 대신 매각, 고용 대신 축소, 기술 대신 방어. 결국 기업이 산업이 아닌 세금 문제로 흔들리는 사회. 그게 지금 한국입니다. 이부 상속세 때문에 기업이 어떻게 바뀌는가, 삼성 이후의 이야기. 삼성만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뒤로도 우리는 여러 기업들의 상속 후유증을 조용히 지켜봐야 했습니다. 가령 효성그룹 오너 일가가 세금을 마련하기 위해 주식을 매각하고 계열사 구조를 바꾸는 과정을 겪었죠. 또한 엘에스그룹, 한진그룹, 금호아시아나, 하림, 아모레퍼시픽. 크고 작은 기업들이 상속세 납부라는 큰 벽 앞에서 하나같이 지분 매각이나 지배구조 재편이라는 선택을 해왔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정상적인 경영이 아니라 방어적 경영으로 흐른다는 점입니다. 보통 기업이 커진다는 건 공장을 새로 짓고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해외 인수를 시도하고 신사업에 도전하는 일이죠. 하지만 상속세를 앞에 둔 순간부터 기업은 돈을 버는 기업에서 세금을 내는 기업으로 변하게 됩니다. 삼성처럼 거대한 곳도 십이조 원을 내기 위해 투자 일부를 포기하고 부동산을 매각하고 심지어 경영권 위협까지 고려해야 했습니다. 중소기업은 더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 혹시 한 기업이 상속세를 못 내서 해체된 경우 들어보셨나요? 이건 실제로 존재합니다. 특히 가족이 함께 일군 중견기업들, 가업 이 세 삼 세들이 가업을 물려받지 못하고 회사 자체가 분할, 매각, 해체되는 일이 심심치 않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세금 납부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알짜 자산을 팔고 남은 지분을 나누다 보면 회사 주인이 사라지고 대신 외국계 펀드나 투기 자본이 들어오는 구조. 그게 지금 한국 기업의 현실입니다. 물론 부자니까 그 정도는 내야지라는 말 당연히 나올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부자에게 더 많은 세금이 걷히는 건 기본적인 조세 정의죠. 하지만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세금이 나라에 들어오는 것보다 기업이 사라지면서 일자리가 줄고 공장이 빠져나가고 기술이 사라지고 그 피해가 더 커지는 건 아닐까요? 삼성은 아직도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기업들은 조용히 사라지고 있고 어쩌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동네에 있던 중소기업 하나가 이유도 모른 채 문을 닫았을지도 모릅니다. 그 시작이 상속세 청구서 한 장이었다는 걸 누가 알았을까요? 이게 삼성 이후 한국 기업들이 겪는 현실입니다. 외국 기업들은 왜 떠나지 않는가 해외 비교편입니다. 삼성은 이태원 집을 팔았습니다. 효성은 지배구조를 바꿨고 한진은 주식을 나눠 가졌고 아모레퍼시픽은 상속 과정에서 투자를 멈췄습니다. 그런데 묘하지 않으신가요? 왜 유독 한국 기업들만 상속이라는 단어 앞에서 이렇게 힘겨운 몸부림을 치는 걸까요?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외국의 기업들은 상속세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나? 왜 그들은 회사를 해체하지 않고 오히려 더 키울 수 있나? 미국부터 볼까요? 미국도 상속세가 있습니다. 최고 세율은 사십 퍼센트죠. 하지만 상속공제 한도가 큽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미국은 한 사람당 약 천삼백칠십만 달러, 부부 기준 약 이천칠백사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십오억 원까지는 비과세입니다. 게다가 그들은 가업승계 신탁이나 증여 계획이 활성화돼 있어서 상속세로 기업이 흔들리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일본은요? 일본은 상속세 최고세율이 오십오 퍼센트로 한국보다 높습니다. 하지만 가업승계 특별공제가 매우 강력합니다. 조건을 갖추면 수십억 원대 기업도 상속세를 거의 내지 않거나 장기 분납할 수 있게 돼 있죠. 왜일까요? 가업을 지키는 것이 나라의 산업을 지키는 것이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본은 가족기업이 백 년 넘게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인의 정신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싱가포르, 홍콩은? 이들은 아예 상속세가 없습니다. 상속이든 증여든 자산 이전에 대해 정부가 개입하지 않죠. 왜냐고요? 자본을 끌어모으기 위해서입니다. 세금은 적게, 규제는 적게, 기업은 많이. 이런 나라에는 자연스럽게 부자들이 모이고 글로벌 기업의 본사가 들어오고 자산이 머무르게 됩니다. 그럼 다시 한국을 보죠. 한국은 상속세 최고세율 오십 퍼센트에 주식할증 이십 퍼센트가 붙어 실제로는 육십 퍼센트까지 세금이 나갑니다. 심지어 상속공제는 기본 오억 원 자녀당 오천만 원 정도. 삼성 같은 대기업은 물론 서울의 아파트 한 채만 있는 중소기업 대표도 상속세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회사를 키운 게 죄인가요? 내가 이 회사를 물려주지 말고 그냥 팔았어야 했던 걸까요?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 기업들은 공장을 해외로 옮기고 본사를 외국으로 이전하고 가족은 국적을 바꾸기도 합니다. 도망치는 게 아닙니다. 살기 위한 선택일 뿐입니다. 결국 상속세 하나가 나라를 떠나는 이유가 된다는 것. 이것이 한국과 외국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한국 기업이 빠져나간 그 자리에 남는 건 무엇인가? 경기도 시흥의 한 산업단지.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곳은 용접소리, 기계 굉음, 출근 차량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텅 빈 공장과 임대 간판만이 사람들을 맞이합니다. 주차장은 비었고 인근 식당들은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 중소기업 대표가 말합니다. 아버지 때부터 해오던 사업인데 세금 내고 나니 남는 게 없더라고요. 아들이 잇겠다고 했는데 포기하라 했습니다. 결국 공장은 접고 베트남으로 이전했습니다. 이건 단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 곳곳에서 기업이 빠져나가고 그 자리에 공백이 생기고 지역 경제가 허물어지는 일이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어차피 대기업만 떠나는 거 아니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견기업, 이세 경영기업, 기술 기반 강소기업들이 상속세, 규제, 고용 부담, 환경 비용을 감당하지 못하고 국내 투자를 멈추거나 사업을 접거나 해외로 눈을 돌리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런 현상을 우리는 산업 공동화라고 부릅니다. 겉으로는 기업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생산도 고용도 연구도 전부 다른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죠. 즉, 본사는 한국에 있지만 일자리와 기술은 국외에 있는 상태. 그 자리에 남는 건 무엇일까요? 줄어든 일자리. 청년들이 취직할 곳이 없습니다. 줄어든 세수. 투자도 수익도 배당도 외국에서 이루어지니 나라 곳간도 비어갑니다. 사라지는 기술. 한국에서 개발하던 기술이 이제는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연구소에서 개발됩니다. 쇠락하는 지역. 한 기업이 떠나면 식당, 마트, 부동산까지 다 죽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조용히 벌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신문에 크게 나지도 않고 정치인의 연설에 등장하지도 않지만 실제로는 산업이 비어가고 국가의 생산 기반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 그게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는 한국의 현실입니다. 한 산업정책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기업이 사라진 자리에 아무 대책 없이 구멍만 남는 구조를 보고 있다. 상속세 문제는 그냥 돈 많은 사람들의 고민이 아니라 국가 경제의 뼈대를 잃는 일이다. 삼성, 효성, 한진. 대기업들의 이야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역의 수많은 기업들이 조용히 불을 끄고 다른 나라로 떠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남는 것은 단지 빈 공장 하나가 아니라 미래가 사라진 도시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이건 부자 감세일까 아니면 경제를 위한 현실 조정일까요? 이야기가 여기까지 오면 이런 말이 꼭 나옵니다. 그래도 결국 부자 감세 아닌가요? 삼성이든 효성이든 돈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세금 내는 게 뭐가 문제죠? 그 말 사실 맞는 말입니다. 세금은 더 가진 자가 더 많이 내는 것이 원칙이죠. 상속세는 단지 돈의 이전이 아니라 권력의 이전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상속세는 자산 격차를 완화하는 기능을 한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상속세가 약한 나라일수록 가문 자산이 계속 불어나고 세습 기업이 늘어난다는 비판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말하는 상속세 완화는 정말로 부자들을 위한 감세일까요?
다시 삼성 이야기로 돌아가 봅니다. 삼성은 단순히 부자 가문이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한국 지디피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직접 고용만 수만 명, 협력업체까지 포함하면 수십만 명의 생계를 책임지는 기업입니다. 그 기업의 경영권이 흔들리고 투자가 줄고 핵심 인재가 빠져나간다면 과연 그 피해는 누가 볼까요? 또 다른 기업 이야기를 해봅니다. 부산에서 삼십오 년 된 금형회사를 운영하던 한 대표는 자녀가 회사를 잇겠다고 나서자 세무 상담부터 받았습니다. 그리고 상속세를 들은 날 결심을 바꿨다고 합니다. 그 세금 내고 나면 회사 자체가 무너진다더라고요. 차라리 그 전에 매각하자고 했습니다. 그 회사는 지금 미국계 기업에 팔렸고 알앤디 인력 대부분은 본사로 옮겨졌습니다. 부자들은 돈이 많아 걱정 없을 거라고요? 맞습니다. 진짜 부자들은 이미 빠져나갈 구멍이 많습니다. 법률로 세무로 국적을 바꿔서라도 세금 회피는 가능합니다. 그러면 지금 상속세가 너무 높다고 말하는 기업들은 진짜 부자여서가 아니라 애매한 중간에 있기 때문입니다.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중견기업, 세무 컨설팅 하나 없이 이 대 삼 대가 가업을 잇고자 하는 사람들, 그리고 지방에서 기술 하나로 수출을 하던 가족기업들, 이들이 상속세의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기업을 접고 산업에서 사라지고 있다는 것이 진짜 문제 아닐까요? 그러니까 지금 필요한 건 감세냐, 과세냐라는 단순한 논쟁이 아니라 어떤 기업은 지켜야 하느냐에 대한 구체적 기준과 사회적 합의입니다. 상속세를 줄여야 한다고 말하면 재벌 편들기로 몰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재벌을 위한 게 아니라 산업을 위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만약 상속세를 줄이면 부자만 좋아할까요? 아니면 우리가 일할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을 진지하게 할 수 있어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의 상속세는 공정한 제도화도 생각하시면 댓글에 이를, 바뀌어야 할 시대의 유산이라고 생각하시면 이를 눌러서 의견을 함께 나눠주세요. 지금 당신의 생각이 다음 세대를 위한 목소리가 될지도 모릅니다. 정말 바꾸려면 어떻게 바꿔야 하는가, 개편의 이유와 해법편입니다. 한국의 상속세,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정확히는 천구백오십 년 전쟁이 한창일 때 만들어졌습니다. 정부 수립 직후 국가 재정을 세워야 했고 토지개혁과 사회 불평등 해소를 위해 부유층의 자산에 과세하는 목적이 분명했죠. 그때는 기업도 주식도 글로벌 투자도 지금처럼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제도가 지금까지 칠십 년 넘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한국은 세계적인 반도체 공장을 짓고 글로벌 자본과 기술 전쟁을 치르고 있으며 자산의 대부분은 주식에 묶여 있고 기업의 경영권은 몇 퍼센트 지분 차이로 흔들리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상속세는 여전히 전체 자산의 누진세를 부과하는 방식입니다. 게다가 주식 상속 시 최대 주주 할증평가 이십 퍼센트까지 붙죠. 이런 구조에서 기업을 물려주기 위해선 회사의 일부를 팔아야 하고 경영권을 포기하거나 현금 유동성을 위해 사업을 쪼개야 합니다. 이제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만들어진 제도가 지금 한국 경제 현실에 맞는가? 지금 이 제도는 정말 부자 감세를 막는 방패인가? 아니면 산업을 무너뜨리는 족쇄인가? 그렇다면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첫째, 유산세에서 유산취득세로. 지금처럼 전체 유산을 기준으로 세금 부과하는 방식은 지금의 현실에 맞지 않습니다. 받은 사람이 받은 만큼 낼 수 있도록 과세 기준을 바꾸는 게 먼저입니다. 유럽 대부분이 이미 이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둘째, 가업승계공제 확대. 조건이 너무 까다로워. 실제 활용 비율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제도라면 그건 제도가 아니라 명분입니다. 십 년 고용 유지, 업종 유지. 이런 현실과 동떨어진 규제 대신 직원과 기술이 살아있으면 공제한다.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셋째, 최고세율 구조 조정. 한국의 상속세 실효세율은 오이시디 최고 수준은 최대 육십 퍼센트입니다. 고액 자산에는 여전히 누진을 적용하되 중견가족 기업에게는 별도 과세 구간을 설정하는 방식을 고민해야 합니다. 넷째, 분납 유예제 도입. 지금은 여섯 개월 안에 신고 최대 오 년 분할 납부만 허용되지만 유럽, 일본처럼 십 년 이상 장기 분납을 허용하고 자산 상황에 따라 납부 유예 제도를 도입해야 합니다. 다섯째, 조건부 감세 철저한 감시. 감세가 아니라 조건부 공제 사후관리 구조로 설계하면 조세 정의와 산업 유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면, 고용 오 년 유지 시 공제, 알앤디 투자 비율 유지 시 감면, 편법 상속 적발 시 가산세 부과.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부자 감세가 아닌 경제 전략으로서의 개편입니다. 삼성이 이태원 집을 팔게 된 이유, 효성이 지분 구조를 바꾼 이유, 지방 중소기업이 조용히 사라진 이유.
그 모든 시작에는 이 구조를 바꾸지 못한 시간이 있었던 겁니다. 지금은 그 시간을 멈춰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논의는 결국 누가 일자리를 지키고 누가 미래를 이어갈 수 있느냐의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삼성의 상속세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삼성이 이태원 집을 판 건 그저 부동산 한 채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대한민국에서 기업을 이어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고단한 일인지 보여준 상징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이건희 회장의 죽음으로 시작됐지만 지금은 수많은 중견기업, 가족기업, 기술기업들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깊이 퍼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상속세를 부자에게 걷는 마지막 정의의 세금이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그 세금이 누군가의 회사를 무너뜨리고 누군가의 일터를 없애고 누군가의 기술을 외국으로 넘기고 있다는 걸 보고 있습니다. 삼성의 문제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삼성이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 동안 삼성보다 작고 여린 기업들은 조용히 한국을 떠나고 공장을 닫고 기술을 놓고 다음 세대를 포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묻고 싶은 건 이겁니다. 가업을 지킨다는 것, 나라를 지킨다는 것과 같은 말이 될 수는 없을까요? 일본은 그것을 알았기에 상속세 안에서도 가업을 지키는 이들만큼은 보호했습니다. 미국은 공제를 늘리고 사전 준비가 가능하도록 제도를 설계했습니다. 싱가포르와 홍콩은 아예 자산을 지키는 나라가 되어 자본이 스스로 들어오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우리는 부자라는 단어에 갇혀 지켜야 할 기업까지 같이 무너뜨려온 건 아니었을까요? 상속세는 세대 간 자산의 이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건 산업의 세대 계승, 기술의 계승, 노동의 계승, 그리고 결국 국가 경쟁력의 계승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세금 때문에 회사를 물려줄 수 없다면 그건 물려받을 가치가 없는 회사 아닐까요? 하지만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세금 때문에 잘 돌아가던 회사를 팔아야만 한다면 그 나라의 경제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삼성의 상속세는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세대를 잇지 못하고 끊어지는 기업들이 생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질문은 바뀌어야 합니다. 세금을 얼마나 내야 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기업은 지켜야 하느냐로, 부자냐 아니냐가 아니라 누가 일자리를 만들고 누가 기술을 이어가고 있느냐로. 삼성의 상속세는 단지 뉴스 속 사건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답해야 할 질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상속세 개편, 지금이 적절한 시점이라고 보시나요? 바꿔야 한다면 어떤 방식이 공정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우리는 그동안 세금은 정의라고 배워왔지만 때로는 그 정의가 또 다른 부작용을 낳을 수도 있다는 걸 오늘 삼성의 사례를 통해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이건 단지 재벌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산업 전체, 나아가 다음 세대를 위한 질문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언제나 소중합니다. 아래 댓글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상속세의 기준, 지켜야 할 기업, 바꿔야 할 제도에 대해 이야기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올이야기에게 큰 힘이 됩니다. 늘 귀 기울여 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 곁에 한올이야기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기업과 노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챙기세요.